이건 무서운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이야기를 듣고 무섭다고 느끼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겁니다. 다 듣고 나서 무슨 뜻인지 검색을 해봐도 괜찮아요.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면서 무슨 의미인가 생각해봐도 좋고요. 어떻게 하시던지 이 이야기가 별로 무섭다는 생각은 안 들 겁니다. 아마 당신은 겁이 별로 없는 사람이겠죠. 무서운 이야기를 검색하거나 구독해놓고 듣다가 이걸 발견했을 테니까요. 그런데 별로 무서운 이야기가 아니라는 제목에도 기어코 이걸 눌러보셨군요. 세상에는 무서운 이야기들이 아주 많이 있죠. 귀신 이야기나 좀비 이야기, 그리고 살인사건 이야기나 섬뜩한 납치사건 이야기. 그런 이야기를 찾아 듣거나 아니면 실제로 겪는다면 훨씬 더 무섭겠죠. 아무튼 이 이야기를 아무리 들으셔도 무섭진 않으실 겁니다. 이건 여러분을 무섭게 하는 게 이 이야기의 목적이 아니거든요. 그냥 당신 등 뒤에 뭐가 있는지 눈치채지 못하게 하려고 들려드린 이야기예요. 친절한 이웃. 나는 노크 소리가 들려서 문을 열었다. 이웃집에 사는 로버트였다. 평범하게 생겼고 그리 호감형은 아닌 로버트. 로버트는 종종 우리 집에 들러서 나를 도와줬다. 고장난 수도꼭지를 고치거나 불이 안 들어오는 조명을 바꿔주거나 뭐 그런 것들 말이다. 화장실 리모델링 공사를 도와준 적도 있었고 마당을 가꾸는 일도 종종 도와주고는 한다. 언젠가 우리 집에 도둑이 들었을 때는 우리 집의 자물쇠를 모두 새 걸로 갈아주기도 했다.
친절한 로버트. 내가 문을 열었을 때 마주친 로버트의 얼굴은 환하게 웃고 있었다. 온몸에서 땀을 흘리면서 난 옷장문을 세차게 닫고 도망치기 시작했다. 마지막 거짓말. 뉴스에 나온 소식은 영화나 만화에서 보던 것과 다르지 않았다. 죽은 자들이 살아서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들은 살아있는 사람을 먹기 시작했다. 하지만 영화나 만화 주인공들은 어디로 가야 할지 뭘 해야 할지 알고 있었고 우리는 그러지 못했다. 그 사건이 벌어지고 내가 처음 아내에게 한 거짓말은 이게 전부 가짜뉴스라는 거였다. 죽은 사람들이 돌아다닌다는 뉴스는 남미의 어느 국가에서 처음 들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곧 비슷한 뉴스는 유럽에서도 아시아에서도 들렸고 결국 전 세계로 퍼지고 말았다. 내가 아내에게 두 번째로 했던 거짓말은 절대 그들이 국경을 넘어올 수 없다는 것이었다. 미군은 국경을 봉쇄하기 위해 모든 조치를 취했지만 멕시코에서 몰려오는 그들을 막기는 역부족이었다. 그렇게 미국은 하나둘씩 그들에게 점령당했다. 인터넷도 전화도 되지 않았다. 결국 우리가 사는 동네도 피할 수 없었다. 내가 세 번째로 했던 거짓말은 우리 집 문이 그들을 막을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튼튼하다는 거였다. 아내는 그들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들으면서 내게 약속을 지키라고 했다. 제발 자기를 쏴달라고. 난 울면서 절대 그렇게 할 수 없다고 대답했다. 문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다. 그들이 위층으로 올라오는 건 이제 시간 문제다.
그녀는 내게 애원했다. 자기 머리에 한 방, 내 머리에 한 방. 그러면 이제 다 끝이라고. 그들이 계단을 올라오는 소리가 들렸다. 난 아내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고 방아쇠를 당겨서 아내를 떠나보냈다. 그리고 난 손에서 권총을 내려놓았다. 내가 아내에게 했던 마지막 거짓말은 총알이 두 발 남아있다는 거였다.